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내추럴티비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요, 자전거 리모델링, 전반적으로 다 리모델링 했습니다. 바퀴부터 이제 튜브는 하려고 하다가 지금 바람 넣는 거가 지금 그 앞에 부분, 헤드 부분이 좀 없어서 튜브는 못 넣고요. 바퀴랑 이제 전반적으로 의자, 뭐 흙받이, 뭐 그 정도 지금 리모델링 싹 했습니다. 그래서 뼈대 프레임만 빼고 거진 다 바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냥 자전거 한 대를 통째로 거의 새 걸로 바꿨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아버지랑 단둘이 대장정 6시간 동안 한번 개조를 한번 해봤습니다. 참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요. 정리를 좀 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두서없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리가 좀 안 됐어요. 그런 거 감안하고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현재 자전거를 엎어놓은 상태고요. 앞뒤 바퀴를 지금 교체하려고 눕혀놨습니다. 앞에는 지금 켄다로 지금 바꿔놓은 상태고요. 지금 뒷부분을 지금 이제 바퀴를 빼고 교체하는 작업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네, 앞부분은 좀 쉬워도 뒷부분은 체인이 있기 때문에 좀 약간 다소 시간이 걸리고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좀 어렵기도 하고요. 그 뒷부분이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지금 현재 기존에 있는 거 버리고 Kenda 고무 타이어로 지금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완성된 리모델링 완성된 자전거를 보시고 계시고요. 앞뒤로 싹 다 바꿨고 지금 흙받이도 있고 그리고 뒤에 안장도 지금 새롭게 새 단장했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된 것 같고요. 훨씬 더 잘 나간 것 같습니다. 뒤쪽에 원래는 짐받이가 있었는데 짐받이를 빼버렸어요. 무겁기만 하고 해서 잘 안 나오고 해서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냥 흙받이만 놓고요. 점점 가벼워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잘 나가고요. 네, 오늘의 영상은 제가 이렇게 자전거 리모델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제 영상을 이렇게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구독자님이 계시기 때문에 영상에 항상 힘이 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